안녕하세요. 새싹요정입니다. 오늘은 어, 멜라닌 고무나무 어, 물꽂이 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멜라닌 고무나무가 있는데 사실 제가 이 식물을 좋아하진 않아요. 그냥 엄마가 주셔가지고 그냥 키우는 건데, 어, 보시면 이 대는 되게 튼실한데 어, 위가 좀 휑하죠? 그래서 위를 좀 더 풍성하게 키우고자 이 밑에 보기 싫게 난 이 두 가지를 어, 잘라가지고 물꽂이를 해서 어, 뿌리를 내려보겠습니다. 그러려면 이제 요거 두 개를 잘라주면 되겠죠? 어, 고무나무는 물꽂이든 삽목이든 둘 다 쉽게 되는 편인데, 그래도 저는 뿌리가 내리는 거를 보고 싶어서 어, 물꽂이 하는 걸로 결정했고요. 그러면은 오늘 준비물은 어, 가위랑 그 다음에 이 일회용 어, 플라스틱 컵, 그 다음에 식물을 올려놓을 이 뚜껑 자른 거거든요. 아니면은 그냥 어, 커피컵, 이거 아시죠? 이걸로 하는 게 더 예쁘죠? 네, 이걸로 하는 걸 하고, 그냥 별도로 이거를 또 준비했는데요. 이거 없으시면은 그냥 어두운 곳에 두시면 돼요. 뿌리가 날 때 좀 어두운 곳에서 더 잘 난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놔줄 예정입니다. 그리고 물은 차갑지 않은 미지근한 물로 준비해 주시고요. 고무나무는 자르면은 그 고무액이, 진액이 많이 흘러나와서 이 휴지가 필요해요. 그래서 그 고무액이 어, 나왔을 때 바로 닦아줘야지 딴 데 묻게 되면은 어, 잘 안 지워지거든요. 그, 그렇기 때문에 휴지도 항상 준비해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드디어 절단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이 조그만 거부터. 자, 바로 나오죠? 이거 보시죠. 이거 만져보면 하얗게 묻어나오죠? 이게 바로 고무 만들 때 쓰는 원료가 된다고 합니다. 이게 멈출 때까지 지혈하는 것처럼 휴지로 꽉 닦아주시고요. 계속 나오거든요. 끈적끈적 해가지고 지혈할 때까지 닦아주시고, 더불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닦아주시고, 이게 잘 안 닦인 상태로 삽목을 하거나 물꽂이를 하면은 또 이제 뿌리가 이제 나올 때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액이 다 나올 때까지 잘 닦아주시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자, 이게 이제 가지가 짧아서 덜 나오는 것 같네요. 두 번째로 이 큰 놈을 잘라 보겠습니다. 자, 든실한데요. 한번 안 잘리네요. 오, 잘랐습니다. 여기가 엄청 나오죠? 어이구, 피 나오는 것처럼. 미안하다. 잘 닦아주시고. 뿌리 안을 보니까 든실하네요. 이렇게 끈적끈적대서 휴지가 막 묻어나네요. 물로 한번 닦아줄까요? 자, 어느 정도 멈춘 것 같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잘 닦아주시고요. 자, 다 끝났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어, 이 잎 정리를 좀 해줘야겠죠. 잎 정리를 해준 이유는 어, 이 증산작용을 최대한 억제시키기 위해서 이 잎을 통해서 어, 이 줄기가 수분을 흡수해서 잎을 통해서 이제 그 증산작용을 하게 되는데, 그것을 최대한 억제시켜야지만 이 뿌리에 뿌리가 나오는데 이 식물이 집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증산작용을 최대한 억제시키는 방향으로 이 위, 위에 있는 이 세 가지만 남기고 밑은 잎을 떼겠습니다. 잎 떼는데도 또 나오죠. 어마무시합니다. 자, 여기도 잘 안 떼졌네요. 가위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잘 됐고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뿌리를 빨리 내리기 위해서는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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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까지 제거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. 가위로 하겠습니다.
어휴, 엄청 나오죠? 그래서 휴지가 필수입니다. 필수. 최대한 넓어야 되기 때문에 이 세로로 잘라줍니다. 애초에 세로로 자를 것. 이것도 마찬가지로요. 자, 잘 됐죠? 아, 어느 정도 마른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이제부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, 어, 꽂아줄 겁니다. 물을 이 정도 채우고요. 뚜껑을 올려서 꽂아보겠습니다. 자, 요런 느낌. 이거를 마지막으로 이 빛 투과가 안 되는, 어, 비슷한 크기의 화분이나 아니면은 뭐 종이 그 종이 백도 괜찮고요. 어, 뿌리가 나올 때 빛, 빛 어두운 곳에서, 어두운 환경에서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담아줍니다. 마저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아하, 이거는, 어, 이 잎, 잎에 물이 닿으면 안 돼요. 잎이 썩을 수가 있기 때문에 물을 좀 빼주겠습니다. 자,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. 이것도 역시 이렇게. 자, 이렇게, 어, 멜라닌 고무나무 잎꽂이가 끝났고요. 어, 저는 이 멜라닌 고무나무 뿌리가 다시 발아가 됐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 찾아뵙겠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 안녕.